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카페에서 시장 진단, 추천주, 주식 관련 강의 등등 주식 관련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슈퍼몽키라고 합니다. 어, 네이버 카페명에 슈퍼몽키라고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음, 이 영상은 하루의 특징주를 정리함으로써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관심주를 뽑는 효과를 노립니다. 또한 전반적인 시장의 주요 섹터를 정리해 봄으로써 시장 마감을 하고 시장 흐름을 보는 눈을 키워줄 겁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주식들 정리를 하는 게 쌓이면 한국 증시 이천 개의 주식을 한 번에 다 알진 못해도 나중에는 거의 대부분의 종목을 다루는, 그리고 본인이 잘 알게 되는 그런 수준이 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정한 실력과 진정한 주식 투자를 추구하고자 하고, 음, 영상이 그 과정에서 전달력이 더 좋기에 만들어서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구월 삼십일 시장 마감입니다. 음, 오늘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 섹터로 상승한 주식들, 그리고 개별주 몇 가지 살펴보면 되겠고요. 어, 금요일 같은 경우에 온, 편의상 오늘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시장이 많이 하락을 하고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많이 형성이 됐습니다. 칠월에도 그렇고 팔월에도 그렇고 급락 같은 경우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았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 지수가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계속 올라와줬지만 저항선에 부딪히면서 항상 급격한 조정은 조심해야 된다고 계속 코멘트를 달아드렸고요. 지금 그 우려했던 조정이 좀 나오는 모습인데 충분히 예상 가능한 모습이고, 또 여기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왔던 만큼 마음이 너무 흔들리지 말고, 음, 대응을 차근차근 냉정하게 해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좀 수급이 딸리고 어수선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특히 구월이 좀 연휴가 많다 보니까 계속 그런 모습, 비슷한 모습이었죠. 금요일도 좀 그런 모습, 안 좋은 모습이었고, 그래서 볼만한 주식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특징주 몇 가지가 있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들어가 볼게요. 네, 첫 번째로 미래생명자원입니다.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는 재료 먼저 보면 치매 관련주로서 상승한 게 첫 번째고, 그리고 미중 무역전쟁 관련해가지고 관련주로 상승한 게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뭐가 더, 어, 영향이 컸냐라고 물어본다면 지금 제가 봤을 땐 미중 무역 분쟁이 더 커 보입니다. 근데 어쨌든 두 가지가 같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큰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상한가로 마감된 모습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아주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매물대도, 어, 소화를 시켜준 모습이고, 분봉도 매물을 쌓아가면서 계단식으로 올라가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잡기에도 더 적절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치매 관련주로서의 움직임을 더 보여줄 것이냐, 혹은 미중 무역 전쟁 관련해서 계속 보여줄 것이냐. 사실 주식의 특성을 보면 어떤 하나의 상승이 시기가 하나의 시기라고 가정을 할 때 그 시기 내에, 어, 두 개의 재료가 같이 움직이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번 달에는 뭐 이것 때문에 움직였다가 다음 달에는 저것 때문에 움직였다가 그럴 수는 있는데, 그런 경우는, 어, 간간히 많이 보이는데, 지금 두 가지 재료가 한꺼번에 같이 올라서 같이 변동하는 그런 경우는 잘 없고, 결국에는 큰 재료가 둘 중에 큰 재료가 이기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미래생명자원 일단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지금 오늘 정리하기로는 치매 관련주로서는 미래생명자원과 고려제약, 고려제약도 치매 관련주죠. 그래서 같이 움직였다고 볼 수가 있고, 미중 무역전쟁 관점에서 보면은 미래생명자원과 샘표 이십삼 퍼센트 샘표가 같이 움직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볼 수가 있는 거고, 원래 미래생명자원은 원래는 치매 관련주로 움직였었습니다. 이때도 그렇고 원래는 치매 관련주로 움직였는데, 뭐 예를 들어서 치매 예방이나 뭐 식품 관련 식품 그런 개발로 엮였으나, 오늘 같은 경우는, 어, 금요일 같은 경우는 그 미중 무역 분쟁 그거 관련해서도, 어, 이슈가 있었다는 거, 재료가 있었다는 거, 그 정도 알아두시고 일단 관심 종목으로 두고 움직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려제약이랑 샘표 이미 말씀드렸고요. 뭐 고려제약, 고려제약이나, 음, 샘표나 뭐 워낙 자주 봐서 더 짚을 필요는 없겠죠. 이거 두 개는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리엔트바이오, 오리엔트바이오가 있는데, 오리엔트바이오는 코넥스의 툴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코넥스의 툴젠이라는 유명한 기업이 있는데, 그 툴젠 유전자 가위 관련해서 유명한 툴젠이라는 기업입니다. 그 오리엔트바이오가 툴젠이라는 기업과, 어, 유전자 가위 관련해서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을, 어, 체결했다는 소식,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유전자 가위는 자세히 검색해 보시면 뭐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해가지고 그냥 유전자를, 어, 잘라서 뭐 붙이고 뭐 조작을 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한 기술이에요. 간단히 얘기를 하면은 관심 있으신 분은 자세히 알아보시고, 오리엔트 바이오 같은 경우에 유전자 가위로 유명한 툴젠이라는 코넥스 회사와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소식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갖고, 어, 재료 자체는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 어, 매물대를 먹어주는 것도 괜찮은데 좀 안 좋은 측면은 분봉이 좀 안 좋죠. 일단 시, 띄워서, 어, 띄워서 시작했다는 거, 매물대를 갭을 만들어줬다는 게 좀 안 좋고요. 아침에 그래도 하락을 해준 게 그나마 분봉상, 분봉을 분석할 때 좀 괜찮긴 한데, 어, 그래도 너무 고공행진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잡기가 좀 애매합니다. 만약에 잡더라도, 어, 멘탈이 굉장히 강하지 않는 이상 그 급격한 급락이나 급등의 그런 변동성 안에서, 제가 말, 자주 말씀드리는 게 변동성의 희생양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을 잡기는 좀 애매하겠지만 일단은 관찰해볼 여지는, 어, 가치는 충분하기 때문에, 음, 관심주로 두고, 어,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십자 엠에스는 그 공급계약 체결 소식 지속되고 있고요. 요거는 언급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어, 고려제약 했고, 네. 네, 아이즈비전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반드시 관심주로 놓고 봐야겠고, 뭐 오늘 다른 건 없어도 이 아이즈비전 하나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재료 자체는 파이브지 통신 관련해서 자회사, 백 퍼센트 자회사인 머큐리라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그 자회사 관련해 가지고 뭐 실적도 잘 내고 그러다 보니까 상장 관련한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고, 그래서 이때도, 어, 사월에도 머큐리 상장 관련해서 움직임을 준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어, 워낙 실적 증가세가 굉장히 좋고 순이익도 흑자 전환으로서 turnaround 주식에 해당이 되면서, 그리고, 그리고 자회사 백 퍼센트 자회사 머큐리가 계속 실적을 잘 내고 있고 기대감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죠. 어, 기관계의 수급이 좀 아쉬운 모습이었으나, 어, 금요일을 빌미로 해서, 아니, 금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외국인의 대량 수급과 기관계의 순매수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슈가 더 남아있고 좀 더 살펴봐야겠지만 기술적으로도 수급적으로도 재료적으로도 재무적으로도, 음, 여러모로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즈비전, 어, 관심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성우테크론입니다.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해서 주식들이 하루에 한 개 정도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성우테크론도 좀 그런 맥락에서 좀 상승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 검사 장비 관련 업체로서 어떤 실적 기대, 호실적 기대, 뭐 사업 영역 확장, 뭐 이런 것 때문에 성우테크론이 올라주는 모습이고요. 뭐 거래량이 증가한 모습은 아주 긍정적이나, 어, 최근에 큰 어떤 산, 최근에 매물대에 도달하게 됨으로써, 어, 더 이상의 상승은 또 지켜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판단하기에는 애매한 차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우테크론 일단은 그런 식으로 올랐다는 거 메모 정도만 해두시면 괜찮겠습니다.
어, 그 외에도 몇 개의 개별주가 있었으나 뭐 큰 의미를 찾기는 어려워서 그런 경우에는, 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포인트 짚어서 말씀드린 거 위주로 뭐 기억을 하시거나 메모를 하-, 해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고, 어, 이제 추석 연휴도 끝나고 또 어찌 보면은 목요일, 금요일 짧은 시장 때문에 뭐 연휴의 지속 같은 느낌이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어, 다시 시장이 정상화되기를 기대하는데, 또 다음 주에 보면 개천절이랑 한글날이 또 있긴 합니다. 근데 하루짜리 휴일들은 뭐 큰 영향을 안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시월 시장 이제, 어, 시작하면서, 음, 뭐 그때그때 흐름 짚어드릴 거 계속 뭐 매일매일 짚어드리기 때문에 같이 짚어드릴 수 있고, 어, 함께 했으면 좋겠고, 뭐 관련 컨텐츠라던가 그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항상 발전시켜 나가고 있으니까, 음, 뭐 믿고 기다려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함께 하면서 또 주식 투자, 성공 투자, 어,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월 마지막 날 인사드려 봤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좋은 밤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